안녕하십니까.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. 이번 영상은 해파랑길 십팔 코스로 십구 킬로미터입니다. 이 근처는 보시는 것처럼 호텔 한 곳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없어서 오늘은 조금만 더 가서 숙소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
없는 길을 가다
여름 파출소를 끼고 해변을 지나서 데크로드로 가고 있습니다.
혼자라고 생각되나요? 시작도 끝도 모르게 그렇게 살아왔겠죠.
언덕에 올라와서 보니 칠포 해수욕장이 멋지게 보이네요.
걸어왔는지 얼마나 더 가야 하는지 다
언덕을 넘어서 칠포 일 리 해변에는 캠핑 차량들이 많이 보입니다.
바로 지금 모습처럼 당신을 처음 본 순간 지난 날 나를 만난 거였죠. 울고 지쳐서 쓰러져 홀로 죽어가던 내 영혼의 모습과도 너무나 닮은 당신을.
아무도 당신을 보지 못한 채 모두들 스쳐가나요.
당신의 영혼은 죽어가는데 그들은 웃고 있나요? 내 작은
쉬기 좋은 곳을 만났으니 잠시 바다 멍을 하고 가겠습니다.
당신을 놓지 않을.
갈매기가 물고기를 맛있게 먹고 있네요.
아무도 없는 길 가운데 혼자라고 생각되나요?
오도리에서 깨끗한 치킨집을 발견하고 숙소를 잡고 배달을 시켰습니다.
또
칠포해변 이후 펜션은 많지만 모텔이 없어서 삼, 사 킬로미터를 더 걸어서 청진 일 리까지 왔습니다. 그리고 먹을만한 식당은 횟집 외에는 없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새로운 날이 시작되었으니 이가리항을 향하여 출발하겠습니다.
걸어왔는지 얼마나 더 가야 하는지
저는 일출이 좋아서 보일 때마다 촬영하고 있습니다.
당신은 알 수 없겠죠. 바로 지금 모습처럼 당신을 처음 본 순간 지난 날 나를 만난 거였죠. 울고 지쳐서 쓰러져
펜션에 있는 의자가 예쁘네요.
죽어가던 내 영혼의 모습과도 너무나 닮은 당신은
오면서 해변에서 주운 것인데 저는 도시에서만 살다 보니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것이 무슨 껍질인가요? 아시는 분 댓글 부탁합니다.
당신을 보지 못한 채 모두들 스쳐가나요?
멀리 이가리 닷 전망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
영혼은 죽어가는데 그들은 웃고 있나요? 내 작은 손길도 힘이 된다면 당신을 놓지 않을게요.
아들을 죽이기까지 나를 사랑한 그분처럼
바닷물과 가까이 있는 길이네요. 바닷가를 걷고 싶은 사람으로서는 이 길은 좋습니다.
아무도 없는 길가
해변을 걷다 보니 포스코 월포 수련원 안까지 들어왔습니다. 본의 아니게 사유지 침범이네요. 그런데 창 안에서 보이는 식당이 참 좋아 보입니다.
작도
수련원 밖으로 나와서 리본이를 다시 만났습니다.
그렇게 살아왔겠죠. 얼마나 걸어왔는지, 얼마나 더 가야 하는지 당신은 알 수 없겠죠. 바로 지금 모습처럼 당신을 처음 본 순간 지난 날 나를 만난 거였죠. 울고 지쳐서 쓰러져 홀로 죽어가던 내 영혼의 모습과도 너무나 닮은 당신을.
경고 안내문을 보았지만 지금은 하천 범람이 아니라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당신을 보지 못한 채 못.
하천 범람이 될 때는 저 다리로 건너라는 것이군요.
당신의 영혼은 죽어가는데 그들은 웃고 있나요? 내 작은 손길도 힘이 된다면 당신을 놓지 않을게요.
아들을 죽이기까지 나를 사랑한 그분처럼 당신을 처음 본 순간
이 지점에서 리본이는 마을 안쪽으로 가라고 합니다. 그러나 저는 해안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해안길로 왔는데 이쪽도 리본이는 있습니다.
내 영혼의 모습과도 너무나 닮은 당신을 이제는 내가 함께 할게요. 날 구원한 그분의 모습을 따라 내게 기대어 힘이 돼.
이 지점에서 십팔 코스와 다시 합류합니다. 그런데 의문은 제가 온 길이 해변을 보고 걷기에 좋은데 왜 저 길로 가라고 한 것일까요?
이제는 내가 함께 할게요. 날 구원한 그분의 모습을 따라
화진 해수욕장에 진입했습니다.
날 바라봐요. 내 작은 모습을 나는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계신 그분이 하시면
십팔 코스 종착 지점이 보입니다.
내가 함께 할게요.
여유롭게 해파랑길을 걷고 있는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